서울시가 배터리 화재 대책이라고 제출한 자료에 뭐가 있냐면 모듈 연쇄 폭발을 막기 위해 상방향으로 폭발을 유도한다 되어 있습니다. 자, 배터리실 위에 위가 어떤 곳입니까? 배터리실, 배터리룸 위에 선실이죠.
네. 선실입니다. 예. 네네.
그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시운항 전에 구성한 민간합동 티에프에서 배터리 폭발 화재 비상 대응 절차 필요라는 지적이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본부장님, 네.
네.
그래서 나와서 이제 그때 답변을 했는데요. 내용 보시면, 근데 그 당시에 그 이런, 음, 지-, 그 문제 제기에 대해서 서울시에서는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뭐 비상 대응 절차에 추가할 예정이다. 뭐 그리고 기관 설비 점검 시기 맞춰 테스트 진행하겠다, 이런 답변을 하셨는데, 실제 이번에 좀 자료를 받아보니까 비상 대응 절차서에 추가도 안 돼 있고요. 가스 배출 시스템 점검 후속 조치 내역도 전혀 없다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좀 위험한 게 뭐냐면, 피피티에 보시면 아실 텐데, 한강버스 배터리실에 자동 분사 소화기가 열 대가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소화기는 뭔 소화기입니까?
분말도 있고 씨오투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제일 인산 암모늄 분말 소화기라고 그래요.
예, 예.
보통 화재 현장에서 쓰는 우리 뭐 건물에는 다 비치된 소화기인데, 이 소화기로 배터리 화재는 진화가 안 됩니다.
아, 씨오투도 같이 비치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희한테 자료를 있는데요. 확인해 보십시오. 아닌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그 이 지도 보시죠. 이게 보면 초겁니다. 두 번째 빨간색 표시되어 있는 거. 거기에 보시면 그렇게 그 용도를 그렇게 그런, 음, 일반 화재 진압의 배터리다. 그리고 자동 분사가 되게 되었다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고요. 또 우려사항을 말씀도 드립니다. 그 이렇게 돼 있어요. 배터 그 화재가 발생했을 때 서울시가 이제 프로세스를 어떻게 설명하고 계시냐면, 배터리에서 불이 나면 모듈별로 장착된 소화 패치가 먼저 작동하고 그게 실패하면 선장이 판단해서 펌프를 작동시켜 함체를 침수시킨다 표현했습니다. 이게 아시다시피 배터리 열폭주는 초단위로 진행돼서 오 초 만에 섭씨 천 도가 넘어갑니다. 이게 선장의 그런 직가적, 직자적 판단으로 이게 함체를 침수시키는 게 가능할까요?
아, 예. 단계적으로 지금 기능적으로 갖춰져 있는 것과, 예.
잘 점검해 보십시오. 이것은 실제 이게 그 선장에게 그 상황의 판단을 통해서 어떤 조치를 취한다는 것처럼 굉장히 불가능할 겁니다.
아, 그게 마지막, 예, 마지막 단계입니다.
다른 화재가 아니고 특히 배터리 열폭주 현상에 대해서는 이게 정말 초단 이 초, 삼 초, 아, 영, 영상 많이 보셨잖아요.
예.
영상 보면 이, 삼 초 사이에 바로 연기가 나면서 바로 불이 붙습니다.
이 상황을 판단하면서 선장이 판단하게 한다? 최종 단계까지 잘 검토해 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사실 이건 좀 황당했던 건데, 서울시가 배터리 화재 대책이라고 제출한 자료에 뭐가 있냐면 모듈 연쇄 폭발을 막기 위해 상방향으로 폭발을 유도한다 되어 있습니다. 자, 배터리실 위에 위가 어떤 곳입니까? 배터리실, 배터리 룸 위에 선실이죠.
네. 선실입니다. 예. 네네.
승객도 있는 공간이죠.
아, 셀과 셀 간에 옆으로 퍼졌을 때가 더 위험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네, 어쨌든 그러니까 네, 위로 폭발한다는 것은 결국은 이게 폭발이 위로 점점 올라간다는 개념이잖아요.
예. 예. 예.
저는 상방향으로 폭발을 유도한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됩니다. 다시 검토해 보려 바랍니다.